네, 안녕하세요. 도읽남입니다. 지금 시간 11월 26일 수요일 오후 2시 31분 향해 가고 있죠. 자, 시장이 점차 이 반등세를 보이면서 상승 나와주는 코인들 또한 굉장히 많아지고 있죠. 자, 이러한 시장 속에서 도대체 어떠한 종목들을 매수를 해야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이 급등 직전 종목 공개하기 전에요, 정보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고 있는 계좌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이 장기 종목인 비트랑 도지는 약손실권 중이기 때문에 충분히 대응 가능한 수준이고요. 자, 그 외에도 이더리움, XRP, 솔라나, 모나드, 카이트, 헤데라, 비트코인 캐시 등등 이 전부 다 양전되면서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지난 하락장에서도요, 꾸준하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의 타점 그리고 대응법들은 전부 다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현물 정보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아직도 혼자 투자하시면서 계좌의 이 수익보다 손실이 더 크신 분들 있죠. 손실률이 더 큰 분들, 하루빨리 현물 정보방에 입장하신 다음에 이 단기 급등 수익을 통한 리스크 hedging부터 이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수익을 극대화할 종목 바로 메테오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영상인 만큼 쉽고 짧게 핵심 포인트만 딱 짚어드릴 테니까요. 자, 오늘의 짧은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급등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4시간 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요, 상장 이후 연이은 하락이 이어지다가 이번 주 월요일 날 있죠. 이 430원 부근에서 바닥을 형성한 다음에 추세 전환에 성공을 했어요. 자, 이 과정에서 유의미한 매수세까지 지속적으로 동반이 되면서 이 전형적인 상승 parallel 채널까지 형성을 해주었는데요. 자, 이 패턴의 고유 특징이 있죠. 이 채널의 안쪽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꾸준하게 우상향한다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지금 현재 이 메테오라가요, 전형적인 상승 채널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번 상승 과정에서요, 5일선, 21선 추가해서 보시면, 자, 골든 크로스가 출현해주면서 더욱더 강력한 상승 모멘텀까지 형성을 해주었는데요. 자, 그러면서 이전까지 이 단기 저항으로 작용하던 490원 매물대까지 완벽하게 상방 돌파에 성공해주면서 추가 상승을 이어가려고 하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최근에는 이 채널의 하단선뿐만 아니라 5일선 부근에서의 연속적인 지지도 받아주면서 하방 또한 매우 견고해진 상황인 거죠. 자, 그래서 지금은 뭐 비록 5일선 아래쪽으로 캔들이 내려오긴 했습니다만, 자, 바로 아래쪽에 490원 매물대 그리고 이 parallel 채널의 하단선이 있기 때문에 하방이 이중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안정적인 구간이라는 거죠. 자, 이어서 이 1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요, 이 상승 추세가 더욱더 확고하게 좀 보이실 거예요. 그쵸? 자, 이렇게 61선과 121선까지 추가해서 보시게 되면요, 골든 크로스가 출현해주면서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까지 확보를 하려는 모습입니다. 자, 이 말은 곧 지속적인 상승에 대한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인 거죠. 자, 그러면서 앞서 말씀드렸던 매수세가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 만큼 이 조정 이후에요, 저가 매수세가 지속해서 유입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채널의 중단선 저항 돌파를 위한 돌파 테스트까지 연이어서 이렇게 조금 이어지고 있는 만큼 재차 눌림목 이후에 올라갔을 때 해당 구간의 돌파는 시간 문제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상승 근거들을 바탕으로요, 단기간 내엔 이 채널의 중단선을 넘어 채널의 상단선 그리고 위쪽 매물대인 570원까지 상승 충분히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. 이 최근에 유입된 저가 매수세들이 본격적으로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 570원 매물대를 넘어서 상장 당시 고점까지의 폭등으로도 연결될 수 있는 기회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. 지금 가격대를 놓고 보더라도요, 상장 당시 고점까지 대략적으로 50%에 가까운 수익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번에도 고정 댓글에 있는 현물 정보방에 빠르게 입장하신 구독자분들과 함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 매수에 들어간 모습 보이시죠? 자, 영상을 보고 오늘 이 메테오라 소액이라도 매수하신 분들은요, 현물 정보방까지 입장하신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잡아드리는 매수에 대한 타점, 그리고 이 매도에 대한 타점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이런 종목들의 대응 전략까지 필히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께서도요, 이 하락장 조정장 속에서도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제 계좌처럼 보다 안정적인 투자를 이어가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